안녕하십니까, 국민트럭 신부장입니다. 전투 범퍼에 사이드 미러랑 바디랑 같은 색상이다. 자, 요 차는 프리미엄 풀옵션입니다. 그러나 4륜구동입니다. 앞뒤 발통이 똑같은 4륜구동. 자, 포터2 슈퍼캡, 3명 탈 수 있는 슈퍼캡에 4륜구동이고요. 20년 3월에 18,000km 주행했는, 당연히 4륜은 수동밖에 안 나와요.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디젤 차량입니다. 요 소스를 주입하고요. 자, 여기에 동력 분무기께서 말 그대로 농약 살포기가 이렇게 하나 달려 있습니다. 제가 지금 PTO를 넣어놨거든요. 요 차는 요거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. 외부 역시도 깨끗합니다. 적재함 날개, 적재함 바닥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쪽에 호스까지 요 차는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. 뒤쪽에 보조 범퍼 달려 있고요. 적재함 날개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. 엔진 소음도 아주 좋고요. 실내 안에도 깨끗이 잘 타셨습니다. 자, 제가 이거 좀 바쁘니까 한번 자 운전석으로 빠르게 넘어갈게요. 썬팅 작업 다 되어 있고요. 운전석 트립도 이상 없고요. 자, 옵션으로는 운전석 에어백, 조수석 에어백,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블랙박스, 하이패스, 룸미러, 풀 오토 에어컨에 아유 다 달려있어요. 그냥 통풍 시트, 시트 열선, 핸들 열선, 뒷유리 열선, 2단 오디오, USB에 차선 히터에, 그 다음 4륜, 크루즈 컨트롤, 핸들 리모컨까지 다 달려있는 모델입니다. 그리고 4륜 정상적으로 다 들어가고요. 그 다음 PTO 끄는 방법, 접이식 사이드 미러랑 이렇게 다 달려 있습니다. 자, 요 사륜에 불이 들어와 있으면은 일단 놓고 움직이면은 네 발통이 굴러간다 생각하시면 돼요. 네. 평소에는 자 2륜 H, 2 하이, 2륜으로 고속으로 달릴 수 있는, 당연히 경고등이 안 들어와야 되겠죠. 정말 희귀 매물, 귀한 매물이 하나 들어갔습니다. 4륜 슈퍼캡에 농기계, 농약 살포기까지 달려 있습니다. 제가 본 영상에 하체 점검 후 금액이랑 올려드리겠습니다.